성경 읽기 바이블 타임 열왕기하 24장 25장 읽어 드립니다. 24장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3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선의 부대를 여호야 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의 이함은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문나세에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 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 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들 여호야 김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호야 기니 왕이 될때에 나이가 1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누후수다여 예루살렘 엘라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기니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누부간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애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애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누부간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기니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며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금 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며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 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7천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와 긴의 숙부 마다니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아라 하였더라 시드기아가 왕이 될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다리요, 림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와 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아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25장 시드기야 제9년 열0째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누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의 토성을 쌓음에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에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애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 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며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누부갓네살의 19제해 5월 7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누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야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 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누부 살아다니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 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두놋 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놋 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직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 쓰는 모든 녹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영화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논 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한 기둥은 높이가 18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 머리가 있어. 높이가 세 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다 노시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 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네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 대장 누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가지고 라블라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며 바벨론 왕이 하마 땅 니블라에서 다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누부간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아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아를 지도자로 삼았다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과 누도바 사람 단호맷의 아들 스라야와 마하가 사람의 아들 야산이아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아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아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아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에월무로닥이 주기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슬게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감사합니다.